안녕하세요. 파혼이라는 게 남의 일이라고만 생각했는데 막상 제가 파혼을 하게 되니 정말 어이도 없고 화도 납니다. 그래도 억지로 끼워 맞춰서 결혼하는 것보다는 아예 시작하지 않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파혼을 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네 집안에서는 저보고 왜 그렇게 꼬였냐며 저한테 결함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더라고요. 성격 못 고치면 평생 가도 절대 결혼 못하고 혼자 살다 죽을 거라면서요. 여러분들이 한번 제 사연을 들어보시고 과연 누가 옳은 판단을 했는지 이야기 좀 해주시면 너무 고맙겠네요. 저와 남자친구는 직장 동료의 소개로 만나 이 년 정도 연애를 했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갔죠. 사귀는 동안 남자친구는 저희 집에 자주 놀러와 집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편이었는데 서글서글한 성격의 남자친구를 저희 부모님은 참 많이 좋아하셨어요. 제 친구들 부모님들만 봐도 이것저것 많이 따지시던데 저희 부모님은 돈보다 중요한 게 사람 됨됨이라며 지금처럼만 저를 아껴준다면 더는 바랄 게 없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남자친구는 지방 출신이라 저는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야 처음으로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갔습니다. 그런데 처음 만난 남자친구 어머니께서는 보통이 아니시더라고요. 저보고 하늘 같은 남편 잘 받들어 모시고 성심성의껏 내조해서 남편이 훌륭한 가정을 일구는데 이바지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남편이 막둥이이기도 했고 어머님이 워낙 연세가 있으셔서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원래 아들 가진 부모님들 다들 며느리가 자기 아들 떠받들길 원하시니까요. 대답만 하고 그냥 흘려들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저희는 상견례를 하게 되었죠. 저희 부모님은 정말 다 괜찮으니까 그냥 우리 둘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셨지만 남자친구네 집은 달랐어요. 일가 친척들이 시골에 있으니 교통편이 편하게 식장은 강남에 잡으라고 하셨고 예식 날짜도 본인들이 본인들이 받아왔다며 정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아들을 이렇게까지 키워내느라 고생했다며 예단이랍시고 최소 오천만 원 이상을 부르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그게 저희 집에서 부담스러워하지 않을 정도로 정한 금액이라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 부모님의 일방적인 주장에 솔직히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와 얘기한 걸로는 저희 둘 출퇴근 편한 위치에 신혼집을 어때 저희 부모님이 보태서 사주시는 걸로 얘기가 되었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남자친구 어머님께서는 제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들으시며 그건 니네 집이 아니지 않냐고 그게 자기가 예단받는 거라 뭔 상관이냐고 하시더군요. 가만히 듣고 계시던 저희 엄마가 참다 못해 결국 한마디 하셨습니다.
예물 예단 생략하는 걸로 알고 집 구할 때 돈을 더 보태주려 했는데 굳이 그렇게 예단을 받으셔야겠으면 집은 반반하고 예물 예단을 교환하는 쪽으로 하자고 말씀하셨어요. 남자친구 어머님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죠. 그러면서 제가 액세서리 평소에 하고 다니는 꼴을 본 적이 없는데 예물은 무슨 예물이냐고 하시더군요. 그러면서 남자친구가 말 좀 하려고 하면 어머님이 계속해서 말을 가로채서 제대로 말도 못하게 하길래 결국 남자친구가 조금 큰 소리를 내며 어머님께 그만하시라고 했죠. 일부러 미리 다 말씀드리지 않았냐고, 예단도 안 하기로 다 얘기됐고 예물도 생략하자 했는데 왜 갑자기 상견례 자리에서 그러냐고 난색을 표했어요. 어머님께서는 아니 내 아들 장가 보내는데 무슨 무리한 요구했냐며 딸도 아니고 아들 장가 보내는데 예단을 받아야 자기가 주변 사람들 봤을 때 체면이 서지 않겠냐며 다른 건 몰라도 예물은 꼭 받아야겠다 하셨어요. 계속되는 어머님의 고집의 분위기는 살얼음판이었고 결국엔 가만히 계시던 저희 아버지가 나서서 예단은 우리가 알아서 챙겨드릴 테니까 나머지는 애들이 알아서 하게 두시라고 단호하게 말하셨어요. 그제서야 어머님도 알았다고 하시네요. 그날 저녁 아버지랑 저녁을 먹는데 아버지가 말씀하시더라고요. 꼭 그 집으로 시집 가야겠냐고요. 저는 아버지께 그 집에 시집 가는 게 아니라 남자친구와 결혼이 하고 싶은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결혼이라는 게 당사자 둘만이 하는 게 아니라고 집안과 집안이 만나는 거라 어쩔 수 없이 마찰이 생길 수밖에 없다며 다시 한 번만 진지하게 생각해보라고 하셨죠. 저희는 그렇게 결혼 준비를 하기 시작했고 결혼식장은 강남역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골랐어요. 예비 시댁 쪽에는 대절버스를 한 대 보내기로 했고요. 스튜디오랑 드레스, 메이크업까지 예약을 마친 다음 신혼여행은 아직 어디로 갈지 못 정해서 이리저리 알아보고 있는데 솔직히 철이 없어서 그런가 이런 과정 하나하나가 설레고 신나더라고요. 한 번은 외할머니가 직접 참기름을 짜서 보내주셨는데 정말 귀한 거라 저희도 아껴 먹는 거지만 엄마가 좋은 건 나눠 먹어야 한다면서 남자친구네 집에도 가져다 주라고 하셨어요. 근데 남친 어머님은 상표도 없고 출처도 없는데 괜찮은 거냐며 의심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외할머니께서 직접 농사 지으셔서 깨털고 방앗간 가서 짜오신 거라 시판되는 거보다 향도 훨씬 진하고 건강하며 맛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보통 이렇게까지 설명하면 그런갑다 하고 받잖아요. 하지만 남친 어머님은 자기한테 재고 처리하면서 생색내려고 지금 가져온 거 아니냐며 끝까지 저희 할머니 참기름을 의심하시더라고요. 그 후로도 항상 뭘 가져다 드려도 남아서 주는 거냐 안 써서 주는 거 아니냐며 사람의 호의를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거기다 저희 집의 경제적인 상황을 알고 계셔서 그런지 제가 무언가를 드리면 가격부터 확인하시고 브랜드부터 들여다보셨어요. 그럴 때마다 남자친구가 제발 그러지 좀 말라고 너무 창피하다면서 화도 내보고 감정적으로 호소도 해보았지만 그게 하루 이틀에 고쳐질 버릇은 아니었죠. 최종적으로 예단은 천오백으로 하기로 했어요. 어머님께서 무리한 요구를 하긴 하셨지만 예단보다는 저희 집이 더 중요한 문제였기도 했고 집에 대한 비용도 저희 쪽에서 부담하기로 했으니 그 이상 하는 건 좀 과하다 싶었어요. 예물은 그냥 저희들 반지만 깔끔한 거 맞추기로 하고 끝냈어요. 저희 부모님은 노력으로 지금의 사업체를 일궈내신 분이기 때문에 투자할 때는 정말 과감하게 투자하시는 편입니다. 하지만 가치 없고 쓸데없는 일에는 절대 허투루 돈을 쓰시는 분들이 아니었어요. 그런 부모님 덕분에 저 또한 올바른 소비 습관이 몸에 배어 있었고요. 그래서 어머님의 사상이 더 불편했던 거고요. 생각해보니까 어머님께서는 또 이런 말도 하셨어요. 예물하러 멀리 종로까지 가놓고 니들 반지만 하고 왔냐. 간 김에 내 것도 좀 사왔으면 어디가 덧나냐고 말이에요. 그러면서 물어보지도 않은 본인 반지 사이즈를 알려주시는데 저는 처음에 농담하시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결혼 준비를 하다 보니 시간이 정말 빨리 가더라고요. 결혼을 한 달 정도 앞두고 있을 때였죠. 예단 챙겨서 인사드리러 남자친구네 본가로 향했습니다. 어머님은 예단비를 보고 겨우 천오백이 뭐냐고 하시더군요. 천오백도 결코 작은 돈이 아닌데 왜 저러실까 싶었어요. 저희 부모님이 일부러 괜찮은 집에서 시작하라고 많이 보태셨다고. 거기 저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아드님도 같이 살지 않냐며 그러니까 저희가 천오백 드리는 것도 어찌 보면 무리해서 드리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뭐라고 하신 줄 아세요? 세상에 있는 놈들이 더한다며 대놓고 혀를 끌끌 차시더라고요. 까짓거 몇 푼 더 쓴다고 있는 집구석이 무너지는 것도 아니면서 사람들 참 짜친다며 제 앞에서 대놓고 저희 부모님 욕을 하는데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는 어머님께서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삼겹살이나 구울걸 괜히 비싼 소고기 사왔답니다. 그러면서 혼자서 입을 삐쭉 내밀고 툴툴거리시더라고요. 남자친구는 나 부끄러웠는지 저보고 앉아있으라고 하고 상을 차리러 갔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어디 남자가 부엌에 들어오냐며 저한테 주방으로 오라고 손가락을 까딱까딱 하시더라고요. 이제부터 실전이다 생각하고 하나씩 해보라면서요. 물론 저도 당연히 할 수야 있죠. 그런데 벌써 저렇게 명령조로 아랫것, 부리듯이 찍어 누르는 게 기분이 썩 좋지 않았어요. 돈을 천오백이나 예단이라며 뜯어놓고는 그것도 적다고 저러시니 앞으로는 어떡하면 좋을지 머리가 지끈했죠. 다른 가족분들도 계시니까 참고 식사했는데 식사가 끝나자마자 이번엔 또 저더러 설거지하는 것 좀 보자고 하시더군요. 설거지라는 게 요령이 있으면 편하고 깔끔하게 할 수는 있지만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게 설거지잖아요. 그런데 굳이 옆에 서서 하나하나 잔소리를 하십니다. 이런 건 미지근한 물로 해라, 힘줘서 닦아라, 뽀득뽀득 소리 날 때까지 헹궈야 세제가 확실하게 없어지는 거다 등등 제 일거수일투족을 입에 담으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설거지 끝나면 뒷정리 깔끔하게 하고 그릇들은 물기 없이 닦아놓으라고 말씀하시길래 저희 집에서는 그냥 올려놓는다고, 그러면 알아서 마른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갑자기 저를 노려보시면서 너는 설거지도 해본 적 없냐며 있는 집이라 곱게 커서 기본적인 것도 할 줄 모른다며 비아냥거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짜증나서 저희 신혼집에는 식기세척기 들어가니까 괜찮다고 받아쳤습니다. 그러자 돈 있다고 별 쓸데없는 걸 다 샀다며 물 틀고 퐁퐁 풀어서 문지르기만 하면 되는 걸 못해가지고 그렇게 기계까지 들여가며 돈 쓰고 있냐며 또 잔소리에 잔소리를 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희가 맞벌이다 보니 퇴근하고 조금이라도 집안일 줄이고 쉴 수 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에 남자친구랑 상의해서 계약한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내 아들은 자길 닮아 부지런하답니다. 혼자였다면 그런 생각까지 안 했을 텐데 저 혼자 편하고 싶어서 자기 아들 꼬셔가지고 식기세척기 지른 거 아니냐며 저를 몰아세우시더군요. 이건 뭐 이유도 없고 무작정 저를 헐뜯기 위해 이 땅에 계신 것 같은 느낌까지 받았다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빠져나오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서 이리저리 눈치만 보고 있던 와중에 어머님께서 남자친구랑 저한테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시더니 여기 앉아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용인즉슨 저희들 월급의 절반을 생활로 달라는 거였어요. 제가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하니 어차피 저희가 맞벌이고 저희둘이 사는데 그렇게 많은 돈이 필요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저는 저희도 지금부터 부지런히 모아야 노후에 편한 게 살 거 아니겠냐면서 그건 좀 곤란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에도 어머님은 굽히지 않고 저희 부모님이 도와줘서 집도 샀는데 무슨 돈을 또 모으냐고 저희도 나이가 들면 알게 될 거랍니다. 그때가 되면 자식들한테 생활비 받아 쓰는 게 당연한 거라고 하시더군요. 숱한 구박에도 꾹 참고 있었건만 갑작스러운 월급 약탈 발언에 너무 어이가 없어서 남자친구를 바라보니 아무 말도 안 하고 바닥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이 모든 게 어머님의 일방적인 주장이 아니란 걸 깨달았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남자친구에게도 역시 어느 정도는 이야기가 된 게 확실했죠. 저도 지지 않고 끝까지 할 말 다 했어요. 어머님의 그런 논리라면 저희 월급의 절반은 시댁, 나머지 절반은 친정에 드려야 하는데 그럼 우리는 무슨 돈으로 생활하냐 따졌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하는 말이 여자가 시집 오면 당연히 시댁만 챙기는 거라네요. 거기다 저희 친정은 돈도 많은데 무슨 생활비를 드리냐. 그럴 돈 있으면 시댁에 한 푼이라도 더 보태라며 너무도 당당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쯤 되니 도저히 맨정신으로 있을 수가 없을 지경이었네요. 저는 파혼까지 감안하고 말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지금까지 저 키우느라 쓰신 돈이 얼만데 결혼했다는 이유로 왜 내 부모를 없는 사람 취급을 해야 되냐며 난 그럴 생각 없으니까 각자 부모님은 알아서 모시자고 말이에요. 그러자 어머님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거지 뭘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여가지고 말대꾸를 끊임없이 하냐며 결혼만 아직 안 했다 뿐이지 시어머니나 다름없는데 어디서 눈을 똑바로 뜨냐고 하더군요. 그리고는 저보고 싸가지가 없다며 저희 부모님까지 언급하시면서 가정교육 운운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 순간 지금까지 잡고 있던 인내의 끈을 다 놔버렸습니다. 저 역시 한 걸음도 물러설 생각이 없었기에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시어머니는 무슨 시어머니냐며 피 빨아먹을 거면 당신 아들이나 빨아먹으라고. 결혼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으니까 나는 내 부모님 모시고 살 거라고 말하곤 그 자리를 나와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곧바로 따라 나와서 자기 엄마한테 말을 왜 그렇게 하냐고 앞으로 어떻게 보려고 그러냐길래 제발 멍청한 소리 좀 그만하라고 했어요. 당연히 앞으로 볼 일 없으니까 그런 난리를 친 거고 우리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 했습니다. 처음엔 제가 홧김에 하는 소리인 줄로만 알고 자기 엄마 편만 들던 남자친구도 제가 며칠이 지나도록 뜻을 안 굽히자 그제야 진심인 걸 알아채더라고요. 그리고 무릎 꿇고 자기가 미안하다고 비는데 대체 뭐가 미안하냐니까 아무 대답을 못해요. 진심으로 반성이라는 걸 안 한다는 거죠. 그냥 막무가내로 미안하다며 매달리는데 정말 신기한 게 한 번 정 떨어지니까 정말 꼴보기도 싫더라고요. 그래서 다 차단해버렸어요. 그렇게 저희는 파혼하게 되었고 계약했던 신혼집은 그대로 전세로 돌렸습니다. 신혼집 구한다고 남자친구가 넣은 돈은 정확하게 예단비 빼고 돌려줬고요. 저는 다시 부모님 댁으로 돌아왔는데 계약했던 가전들은 파혼한 김에 본가로 받아서 가전 싹 갈아들였네요. 나름 사회생활 좀 했다고 사람 보는 눈이 있는 줄 알았는데 등신도 이런 등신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나중에 아버지가 골라주는 사람이랑 결혼해야 할까 봐요. 더 이상 제 판단을 믿을 수가 없거든요. 아무튼 제 사연은 여기까지예요. 어렵게 다시 잡은 기회 잘 살려 보란듯이 멋진 인생 살아낼 겁니다. 감사합니다.